이천이십사 학년도 대학 수능 EBS 모의평가 삼 회 이십이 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고 에프 영과 에프 삼을 넣었을 때 영이 되는, 그리고 에프 영에서의 기울기가 영보다 어떻다? 크거나 같은 삼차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라고 되어 있고, 실수 t에 대하여 f의 x-tfx가 영이 되게 하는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지티라고 할 때 지티는 t는 알파 베타 영, 십팔분의 일, 이때 알파 베타 영으로 잡고 이 네 개 점에서만 불연속이다 라고 되어 있죠. 자, 이십이 번 문항이기도 하고 조건 자체도 좀 어렵기도 한데 일단 문제를 우리가 그래프를 통해서 볼게요. 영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. 이거 약간 보는 순간 사실 영이랑 삼이랑 뭐 또 다른 근을 가질 수 있긴 한데 우리가 쉽게 떠오르는 그래프들이 있겠죠. 영에서 뭐 접하거나 혹은 감소하지만 않으면 되니까 그래프가 요렇게만 안 내려가면 돼. 맞죠? 그래서 우리가 영에서 이렇게 최고차항이 양수니까 접하는 뭐 요렇게 된다라든지 혹은 삼에서 영에서 지나가고 영에서 접하는 요런 그래프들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. 왠지 영이라고 쳤을 때 우리가 영을 한번 써보고 싶어지는 것 같아서 일단 우선은 먼저 뭐가 k가 영일 때를 가지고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. k가 영이라고 해봅시다. 그러면 우리가 해석해야 될, 될, 될 식은 이 식이죠. f의 x 마이너스 tfx가 영이 돼야 돼. 자, 그러면 여기 괄호 안에 있는 이 식을 우리가 편의상 그냥 a라고 한번 해봅시다. 그러면 식을 정리하게 되면 x 마이너스 t의 fx가 뭐가 돼야 돼? a가 돼야 돼. 얘랑 얘랑 자리를 바꿨더니 tfx가 x 마이너스 a가 되고 fx가 뭐가 된다? t분의 x 마이너스 a가 된다는 소리야. 자, 우리가 얘가 영이 되려면 a 값이 지금 영 또는 삼이 돼야 되는데 그렇게 될 때가 이 값이 서로 같을 때가 영 또는 삼이 된다는 소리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겠죠. 맞나요? A가 영 또는 삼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야. 그러면 영을 한번 넣으면 에프엑스가 뭐 t분의 x, 삼 넣으면 t분의 x 마이너스 삼과 만나는 점의 개수야. 자, 그러면 에프엑스랑 t분의 x 또는 t분의 x 마이너스 삼, t분의 x 같은 경우에는 원점을 지나는 직선인데 얘가 지금 만나는 점의 개수가 영, 그러니까 기울기 영이 되면 이렇게 만날 거고, 맞죠? 영보다 조금만 커, 뭐 접하는 경우가 생기진 않겠네요. 작아질 때 이렇게 내려가다가 뭐 교점의 개수가 나올 수 있겠죠. 얘 같은 경우에는 삼 콤마 영을 치는. 자, 근데 일단 우리 영부터 영일 때 보면 기울기가 양수인 점 중에서 얘가 접선의 개수가 두 개, 세 개 이렇게 생길 수 있겠죠. 삼일 때 같은 경우에도 양수일 때 생길 거고, 음수일 때는 접선의 개수, 교점의 개수가 바뀌는 점이 없죠. 근데 지금 음수에서 두 개에서 불연속이 돼야 돼. 그러면 이미 여기서부터 k가 영이 아니라는 게 확인이 됐어. 그러니까 k는 영이 아니에요. 그러면 또 그래프를 우리가 그려볼 수 있겠죠. 이번엔 어떻게 할 거냐면 영, 삼 그리고 또 다른 근 이렇게 둘 거야. 자, 그러면 왜 이렇게 했을 때 영에서의 기울기가 양수가 되니까. 그러면 쭉 이어서 이 식을 a라고 했을 때 에프엑스가 t의 x 마이너스 a인데 얘 마찬가지 에프엑스가 뭐라? t분의 x, t분의 x 마이너스 삼, 이번에는 t분의 x 마이너스까지 세 직선하고의 교점의 개수를 찾으면 되겠죠. 그러니까 t는 지금 기울기의 역수인데 얘가 바뀔 때마다 뭐가 달라진다. 그럼 우리가 유일하게 나와 있는 게 지금 영하고 십팔인데 영일 때 보게 되면 기울기 영이야. 교점의 개수가 세 개죠. 그죠? 근데 영보다 조금이라도 크다고 생각해 봅시다. 기울기가 이렇게 돼 있으면 교점이 몇 개? 세 개가 돼. 삼에서도 세 개, k에서도 세 개가 되겠죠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거를 지금 t가 영보다 조금이라도 크면 교점의 개수가 뭐 아홉 개가 돼. 세 개, 세 개, 세 개니까. 근데 아까 우리 영 넣었을 때 몇 개였죠? 세 개였죠. 영보다 조금이라도 작다고 생각해 볼까요? 조금이라도 작아도 여전히 교점이 세 개가 되겠네. 자, 그러면 함수값과 극한값이 다르기 때문에 불연속이다. 아, 영에서는 확인이 됐죠. 그럼 이제 십팔분의 일이라는 게 기울기가 t분의 일이니까 기울기 자체가 십팔이 되겠죠. 기울기는 십팔일 때 불연속이다. 십팔일 때를 우리가 추측할 건데, 자, 교점의 개수, 기울기가 바뀌면서 교점이 바뀌어야 되니까 당연히 접선을 떠올리겠죠. 이렇게 접하는 순간이 있어. 접하는 순간이 있어. 이렇게. 얘네가 같은 기울기인지는 몰라요. 근데 조금이라도 저 기울기가 커지거나 작아지거나 하면 교점의 개수가 바뀌죠. 여기서도 바뀌겠죠. 근데 양수일 때는 지금 불연속인 점이 하나밖에 없어. 그럼 자동적으로 아, 영하고 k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같고 그 기울기가 얼마다? 십팔이구나를 알 수 있어야 돼. 이 그림에서. 그래서 에프 프라임 영과 에프 프라임 A, k는 같은데 이 값이 십팔이다를 구해서 우리가 이 식을 통해서 k가 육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돼요. 아, 길이, 거리가 같아야 당연히 기울기가 같겠죠. 그 다음에 이제 알파랑 베타 같은 경우에는 기울기가 알파분의 일과 베타분의 일인데 당연히 음수겠죠. 자, 음수면 영에서의 접선이 이렇게 있어. 그러면 기울기가 음수일 때 여기 접하는 순간들이 생기겠죠. 아, 이때 기준으로 불연속이 다 확인이 됐고 또 음수가 있어. 그러면 이제 이 삼에서의 접선에 따라서 여기서 교점이 하나이거나 두 개이거나 바뀌는 순간이 생기겠죠. 어, 얘네 두 개가 각각 알파, 베타, 그러니까 알파분의 일과 베타분의 일이 된다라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영에서 영을 지나고 여기 어딘가에서 접하는, 또는 아, 이거 육이라 그랬죠. 아까 K 육을 지나고 이 그래프에서 접하는 그때의 접선의 기울기를 통해서 우리가 뭘 구할 수 있냐 하면 기울기가 얘가 마이너스 사분의 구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알파의 값은 마이너스 구분의 사가 되고요. 그 다음 아까 여기서 이렇게 접하는 경우 생각해 볼 수 있다 그랬죠. 이렇게 접하는 경우 그때 같은 경우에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얼마? 구라는 게 확인이 돼. 그래서 베타 값이 마이너스 구분의 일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자, 이거 같은 경우에는 계산 과정이 좀 복잡하겠지만 육을 지나고 접하는 그래프랑 혹은 영을 지나고 접하는 걸 통해서 알파를 구할 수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삼에서 이렇게 접하는 걸 이용해서 베타 값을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계산을 하게 되면 베타분의 알파 사 곱하기 에프엑스를 우리가 뭐라고 썼죠? 영, 삼, 케이가 근이니까 에프엑스는 x, 엑스 마이너스 삼, 엑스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일을 집어넣으면 오, 이, 십 되겠네요. 그래서 정답은 얼마? 사십이 되겠습니다. 자, 많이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긴 한데 우리가 얘를 A라고 둬서 이 문제가 도대체 뭘 구하라고 하는지를 유추라도 해볼 수 있으면 어, 계산은 충분히 할 수 있지 않겠어요? 그래서 우리가 합성함수인 경우에 이렇게 식을 정리해서 유추하는 과정을 꼭 한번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